This is Tuck. Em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Move in, remember your ROE and secure the area. I'm to 어디로 갈 건가요? 여기 여기 창문. 컨택 컨택 컨택. 어. <목소리> 시작할. 세컨드 나 플래시뱅 도입. 쳐. 어. 걸렸어. 들어가라! 봐봐봐. 민간 저기 저 요거 뒷문은 뒷문 요거 한 명만 봐고 저기 저그저 민간인하고 저 체포들 다 해요. 놓볼게요 뒷문. 우측에 뭐 문이 있어요 혹시? 여기 닫히면 음... 하나가 있긴 합니다 오케이 여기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 한 명만 어찌 와줘요 아, 아 근데 여기, 여기 못 가요 아 거기 못 가요? 아. 그러면 업미 문 그대로 보고 있을까요? 어디 뒷문 어, 뒷문? 그 외지 좀박아던 네, 뭐 응, 네. 외지 좀 박아놔 한번 와주세요 그렇지 어, 팀 어, 현재 지금 좌, 좌측으로 갈 길은 없는데, 지금 우측으로 맨 복도인데 서스펙이 지금 두명 있는데, 아우 씨, 좀꽤 멀리 있어. 이거, 이거 시민 있어. 시민이 있는데, 지금 일단은 지금 손들고 있는 상태거든. 무릎 꿇고, 근데 서스펙은 지금 저쪽 끝에 두 명, 오른쪽 끝에 두 명. 지금 문 하나 더 있고, 어방 하나 더 있는데 거기도 지금 서브 스펙 한명 이거 내가 할게 이거 내가 전직게 저 도움맨 한 명만 해줘요 잠금을 확인해 주고 이거 제 쪽에서 던지시는 게 뭐지 거기서 안돼 안돼 잠금 열 어떻게 확인했어요 열려 있어 오케이 맞춰서 어 하나 열어. 고. 도망갔다도망갔다 사격해. 세 사격해. 플래시뱅 하나만 더. 플래시뱅 하나만 더. 정신 모니고고고 고. 고, 고, 고. 여기 한명 더! 여기 내가 찾고 저저 수습좀 해줘요 한명 경기하고 리카 <목소리> <미카> 지금 부상 <목소리> <목소리> 앞으로 조금만 계단 좀 경기 좀 해줘요 한두 명만 가아 여기는 아 여기 민간이 한명 있다. 요거 한 명만 가서 저기 카운터에 그 민간이 한명 있거든요. 거기 가서 체포 좀 하고 더 볼게. 네, 뭐겼어요 카운... 뭐야 여기? 이건... 지하실이야? 아래 닫힌 문 하나 있어 e r e I'm a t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포인트 고 c 투 날리고 수류탄 넣는 게 나을 것같은 t 봐 아예 여기 저아 아이고 이거 시트 o k c a 해야될 요같 that. Unreal, in, <birduffy> 어 잠깐만 조금만 더32 2 오라 o 또 고고고고. 나 총 o o much. That's a moment to relax. Come on, h a n s u p 맞습니다. 오케이, 아, 이꼈어 외지 좌측, 문 외지 이거 체포하고 뒤로 옮겨요. 이거 체포해요. 이거 체포하고 뒤로, 뒤로 옮겨요. 밀어버게요 이거 외지 좀 해줘요. 주 여기 경비실. 경비실 확인. 민간인 한 명. 아, 이거 시트 안될것 같아요. 민간인이 너무 가까이 있어 지금. 배터리인가 가까웠어요? 오케이. 네. 나이스. 어, 오케이. 나이스. 덕기 저기... 그쪽에서 그 우측에서 해줄 좌측에서 할수 있지. 여기가 어디로 열려 있죠? 공간이? 지금 안쪽으로 열리거든. 안쪽 열리면서 지금 서스펙하고 지금 민간인이 지금 민간인은 우측, 서스펙은 거의 전면. 아니요, 그 가장 가까운 벽이 어디예요? 가장 가까운 벽? 바로 좌측. 바로 좌측. 그럼 자 고어맨에서 열겠어. 오케이. 다들 언패 좀 해요. 지금 서스펙이 지금 바로 우리 쏠수 있어요. 보이면. 오케이 세컨드, 자, 세컨드 어디 언패 해가지고 그저 플래시뱅 하나 좀 던질 준비해. 세컨드. 오케이. 넷, 둘, 하나, 브릿지

What 뭐야? 어 여기 내려가는 건데 너무 어두워요. 다들 야시경 착용해. 요 매지 제거하고 포인트 준비합시다. 포인트는 좌측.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문 열어줘요. 포인트 좌측 이동. 럭. 오케이 픽해요. 다시, 문열어주고 좌측 이동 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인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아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토, 시 브릿지 위한. 브릿지 위한. 브릿지 위한. 터졌어 위한. 브릿지 위 브릿지 브리치 위한. 브릿지 위한. 브 You're safe. Drop your weapon. Put it down. The drop your weapon now. On the Not gonna Drop it. The is hands on Okay, get me out Now. Put your fucking hands Guys, top. are dressed like cops. Stay where you are. I just to God damn it. Leave the talk. Team we got a suspect talk. here Everyone. ready for trailers. Leave this is talk. I'm sorry, Sorry. 레몬 소리에 레몬. 아제 아, 소리니까. 순분기켜주있어 컨택 맥스 덤부 서스펙 한명 칼드록 입고 두명 현재 이쪽으로 쪽을문째고 있어요. 브리칭 할게요 시트 브리칭 차지. 유탄 준비할까요? 네. 아니야 아니. 아 유탄 유탄 준비하고. 나도 스플래시뱅 하나 던질게. 이거 안돼 지금. 왠지 그렉션이 맥시먼트야, 이거. 준비 완료. 하나. 원인... 셋. 왜 왜. 오케이. 셋. 둘. 하나. 브리칭. 페어 음? 브리칭. Please. e e p e o p l are we g o i n 하나 플래시백 고고고고 우측에 추가고 거기 보여 저거야니까 이거 왜? 어. 오메 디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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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s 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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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 o 여기기기 No badge, no warrant, you guys are f u c k i n g you know it. 뭐 끄는 거 없어. 그 레이저 안 닿게 해봐요. 레이저 안 닿게 해봐요. You're all going to die down here. O? Oh? You're all going to die down here. C2 브리칭 다시 합니다. C2 브리칭. 뭐야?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으이씨 기가 막힌 이게 브라보팀이야? 홀리 You're all going to die down here 오케이 okay, 시트 브리칭 다시 합니다 지금 지금 민간인하고 서스펙트 지금 혼합이에요 You're all going to die down here 오케이 okay, 준비 셋둘 하나 브리칭 LSPD, don't move! Okay. I'm listening to you. I'm listening to 하나씩 하나씩 get as many out as you. s t a y d s t o y n a n d to u r n a n to u n d n g 리 o 나 o u n o y o l e n t m l e n to m e n l e t m l e n i to l t e i t i l i c n i n u i l i s t n i n o u s t o y n y a s e n d u s e c t u r l t e d to l t e o l e a d n g to you. I'm l i 다 t e n i n g to you. I'm listening t l e s e g e t s m n y e o l e o u t s you. n 여기는 병실, 여기는 무슨 사무실? 조금만 사무실이고, 여기가 진행 방향이네. 여거 왜지? 지금 거 왜지? 이거 하지 말. 여거는 두 명이서 클리어 해도 될것 같아요. 플래시맵 하나 넣어줄게요. 도우맨 레드 여기.. 여기 그.. 어머좀 어, 잠깐만 대기 여기 하나만 줄게 레몬이 도우맨이에요 돌려 여기 한 명만 붙어줘요 나머지 저쪽 붙어주고 문 잠겼다 배틀 랩갈거예요 배틀 랩 Watch yourself. They're looking everywhere for someone. d r e a c h a 야 아무도 없네. 됐어. Here, like 바로 this. 왼쪽으로 꺾은 복도 그리고 앞에 정 o 에또 사무실 하나. 사무실인지 병실인지 나도 모르겠어 w oh, really? 오케이. 외지 풀어요. 외지 밖에서 외지 밖에서. 저 근데 포지션 체인지 좀.. 저핑 너무 높은데.. 아 오케이. Okay. 내가.. 나하고 바꿔. 나 세컨드. 오케이. 좌측부터 인원 들어갑니다. 먼저. 넷. 아, 잠깐. 왼, 좌, 좌측으로 꺾기, 꺾여있다 하지 않았어요? 응. 또, 그 우측부터 가야되는 거야 아, 발, 조금만 더 가면 돼. 조금만, 조금만, 아, 한 두, 세 걸음만 더 해서 바로 좌측으로 꺼져. 꺼져. 그렇죠, 꺾어, 꺾여. 미안해. <laughs> 욕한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셋, 둘, 하나, 고! 전방, 전방, 창문 조심. 오케이. 난 아직, 인간 아닌 것 같아. 아, 민간이네. 고고고, 미로딩, 미로딩, 어, 그래, already... okay, okay. 그 지금 우측방 그두 명만 And 들어가서 think, 민간이 철수해줘. TMS에 다 Okay, okay. We need one of the doctors.

이게 마지막 방인데 b 스펙한명 그리고 e 복한민간인두명 i 스펙은 현재 우측 다들 우측 스 e 커 다들 우 w 스 g 커야가 n g b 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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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i two 효과 없을 것 같아. 들어갈 때 내가 스쿼트에서 아 거기서 물을 화창이 줘. 예, 열을화 클리어. 카운스프 다들 시민들 구출하고 바이오 에프 한번, 한번 찾아 봅시다 수고했어요 딴 데가 다 있어

sorry, quick. <laughs> what are you? Ah, uh, Bomb, Can't even get gas for your car without something fucked up happening. I got this shit. I'm Hands up now! Lepkin's on 여기로 매트를 이나는 음, 우리가 지금 저쪽 앞에 전방에 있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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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목소리>